아, 티비 우즈베키스탄입니다. 지금 한국에서 우즈베키스탄의 소식을 조금씩 전하고 있는데요. 오늘까지 우즈베키스탄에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어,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일 큰 이슈 중에 하나는 지금 우즈베키스탄 Tashkent 근처에 한 오백 병상 규모의 임시 병원을 건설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기사 내용에서는 중국에서 한 열흘 정도 만에 <laughs> 병원을 지었는데 우즈베키스탄은 오 일 만에 지금 컨테이너들을 활용해 가지고 오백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병원을 지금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어요. 공식적으로 확진자는 현재 육십오 명인데 오백 병상짜리를 건설한다는 것 자체가 어, 우즈베키스탄 정부에서 현 상황을 조금은 심각하게 보고 있다라는 그런, 어, 말인 것 같고요. Tashkent는 지난주에 도시 경계를 봉쇄를 했죠. 그리고 Fergana, 그리고 Andijan, 그리고 오늘은 Samarkand까지 봉쇄 조치를 한 기사가 나왔었어요. 어, 아직까지 진정 국면이라기보다는, 어, 확산 국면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어, 현재 그 모든 다중이용 시설들은 Tashkent에서 영업을 못하고 있죠. 식당, 뭐 카페, 뭐 클럽이라든가 그 외 옷가게도 그렇고, 단지 약국, 병원, 그리고 식료품점, 시장이나, 어, 마크로 같은 그런 것들만 문을 열고 있고, 보니까 거리에서 경찰들이 마스크를 쓰지 않은 사람들을 단속을 하고 있어요. 마스크를 안 쓰고 거리를 거니리는 모습이 보이면, 어, 거기에서 바로, 어, 지도를 하거나 아니면은 벌금을 부과하는, 어, 그런 모습들이 또 보이고, 지난주까지 통계는 약 한 칠천 명 정도가 자가격리거나 아니면 시설에서 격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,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 격리 상태에서 격리 시설을 벗어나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육십여 건이 발각이 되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즉결 심판 같은 걸로 회부를 해서, 어, 제재를 가하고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지난주까지만 해도 우즈베키스탄에서 그래도 일은 하고 있어서 저도 여기에서 현지 친구들한테 업무 지시를 하고 뭐 은행에서 확인할 것들도 받고 했었는데, 지금은 대부분의 경제 활동 자체가 멈춰 있어서 뭐 사실 Tashkent는 대중교통 수단들이 다, 어, 멈췄고, 음, 그러다 보니까 출퇴근도 쉽지 않은 상태이고, 택시도 허가된 검역이 완료된 택시들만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동수단도 지금 다 멈춰 있는 상태라서 설령 사무실 나온다 하더라도 식당을 안 하니까 점심을 먹을 수도 없고, 이번 주부터는 지금 일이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즈베키스탄 정부에서는 음, 관련된 조치들을 하나하나 더 강화된 조치들을 발표하고 있고, 어, 이런저런 상황들을 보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현재까지 예정된 거는 사월 한 삼십 일 정도, 그때 삼월 이십일부터 사십 일간 국경을 폐쇄한다고 했으니까 사월 삼십 일 정도로 보고 있는데, 러시아도 오월 일일까지 외국으로부터 들어오는 그 노선들을 극소수만 허가를 하고 있는데, 지금 모스크바는 내일부터, 어, 사월 육일까지 일괄 휴가, 모든, 어, 기업과 상업시설들에 휴가를 주도록 또 조치를 했더라고요. 음, 강력한 조치들이 취해지고 있긴 한데, 현재 육십오 명의 확진자인 상태에서 오백 병상짜리를 급하게 짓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우려가 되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조금 더, 어, 지켜보면서 빨리 적어도 사월 말까지는 이 상황들이 좀 정리되었으면 하는, 어, 바람을 가지고 기다려, 차분하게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우즈베키스탄에 계신 분들도, 어, 더욱 조심을 하시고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차분하게 상황들을 좀 지켜보고 기다려, 어, 봐야 할 것 같네요.